범죄 현장. 아! 오! 아이, 넌 너무 깜짝 놀랐어, 지금. No. 삐, 삐. 깜빵. <laughs> 자, 여러분, 오늘, 네, 새로운 게임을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온 지는 좀 오래된 게임인데 저는 지금 처음 하는 거예요. 교도대장 사무실. 쓰레기. 뭐지? 한글화가 아주 잘 돼있네요. 아, 뭐야, 전화 왔네? CEO한테 전화가 왔는데? 전화부터 좀 받을게요. 네. 이 시설에 2명을 살해하고 사형을 선고받은 죄수가 구금되어 있어. <gasps> 나쁜 사람이네. 그 자를 위해 큰일을 치룰 사형집행실을 짓기로 계약을 했어. 아, 사형수구나. 그럼 시작합시다. 여기에 새 건물을 지어보시오. 튜토리얼이군요. 네. 이게 기초군요. 벽돌 콘크리트. 콘크리트로 이렇게 지으면 되나? 아, 돈이 드네? 4,000달러가 드네? 오. 그 다음에, 아, 저 전화 왔다. 뭐야, 왜 이렇게 자꾸 전화해? 바쁩니다. 창고. 건물을 짓는 것은 인부들이 할 것이요. 그들이 이 창고에서 철근과 콘크리트를 가지고 건설 장소로 갈 것이요. 새 건물을 세울 때 이것이 가장 오래 걸리는 부분이니 미리 계획을 세우시오. 아, 여기 아오지구만. 완전 아오지야. 아, 내 스타일 게임인데. 오, 확대가 꽤 많이 됩니다. 교도관이네. 철창문 열쇠 소지, 곤봉 소지. 오, 잘 나온다. 이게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감옥의 전체 맵이고요. 오, 죄수들이 있어. 깜빵에 죄수들이 있어. 자세히 볼 수 있나? 세바스찬, 유죄 판결. 음주난동 1년, 불법 소지 3년. 아, 되게 자세히 나오네요. 아, 철문부터 빨리 만들라고요? 철문, 뭐야. 철문을 만들어야 돼요, 여기. 대형 철창문, 350달러. 딸깡. 아, 철창문을 달아야 되는구나. 가져온다, 가져온다. 설치 중. 윙윙윙, 윙윙윙. 벽돌벽을 쌓아 공간을 나누시오. 아, 여기 이제 공간을 나누라네요. 벽돌벽을 쌓아서. 아, 오케이. 여기 시간을 좀 더 빨리 볼 수 있는 것도 있는 것 같은데요? 빨리 빨리 가나? 온다, 온다, 온다. 정지도 할 수 있고요. 재생. 빠르게. 좀 빨리 봅시다. 윙윙윙. 다들 설치합니다.
이제 벽 사이에 대형 철창문을 넣으시오. 하나, 둘. 자, 인부들 철창문 빨리 가져옵니다. 동작 봐라. 빨리빨리 옵니다. 사형수가 생활할 작은 공간을 깜빵으로 지정하시오. 그리고 큰 공간을 사형집행실로 지정하시오. 아니, 너무 잔인하다. 사형수를 여기 살게 하다가 일로 가서 사형집행을 하는 거야? 대박이네? 사형집행실은 이런 식으로 해야 되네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다, 알았다. 방을 사용하기 전에 필요한 것들이 있어. 깜빵에는 침대와 화장실이 필요하오. 사형집행실에는 전기의자가 필요하오. 아, 전기의자로 사용시키네? 아, 지금 죄수들 지금 노는 시간인가 보네요. 쉬는 시간인가 봐. 아니면 체육시간인가? 다들 나와가지고 막, 얘는 말랐고, 얘는 근육질이고, 얘는 나처럼 쪘네? 아주 디테일합니다. 가져온다, 가져온다. 가져온다. 자재 가져온다, 자재. 사형집행실에 전기의자를 설치하러 가네요. 전화 왔다. 이제 기본적인 것은 다 되었소. 하지만 몇 가지 개선할 것이 있소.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니니 당신 생각에 달려있어. 죄수와 환경을 얼마나 생각하느냐에 달렸어. 바깥에는 조명을 달고 필요하다면 통로를 만들어줄 수도 있어. 글쎄요, 죄수들의 복지에 내가 신경을 좀 써야 되나? 종교활동도 해. 이자가 바로 문제의 인물 에드워드 롬지라고 하오. 선생님이었다고 하는데 믿을 수 있겠소? 물어보는 거야. 준비된 시설이 마음에 들면 죄수를 새 깜빵으로 이감할 수 있어. 깜빵 안에 있는 폴라로이드를 클릭하면 이감이 시작돼요. 아, 폴라로이드. 다음 챕터 스토리. 오케이. 아, 튜토리얼 재밌네요. 교도대장이 전화 왔어. 교도대장? 마침 어제 영화 1987을 보고 와가지고 감옥이 더 실감나게 느껴지네. 이자를 위해 한 방울의 눈물도 흘리지 마세요. 자백까지 했어요. 그가 무슨 말을 했는지 듣고 싶나요? 들어보세요. 밤 11시 정도였습니다. 불은 이미 켜져 있었죠. 그녀가 집에 있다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 어이, 뭐 범죄도 나와? 어떤 범죄를 했는지 나오는 건가? 오. 아, 제가 19금 게임인가요, 이거? 잠깐만. 19금. 너무 상세한 묘사는 안 됩니다. 너희 둘이 여기 있을 줄 알았어. 아이, 예상치 못한 범죄 현장. 아! 오! 대박. 아이, 넌 너무 깜짝 놀랐어, 지금. 모든 것은 명백해요. 그에게는 전기 의자가 마땅합니다. 모든 사람은 용서받을 수 있어. 그도 마찬가지요. 당신이 최후의 심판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오? 그는 그들이 함께 있다는 것을 알고 장전된 총을 들고 그곳으로 갔어요. 두 명을 살해한 계획적인 살인범죄죠. 여러분들 범죄에 계획성이 있으면 훨씬 더 처벌이 세진대요. 우발적인 범죄가 아니라. 그가 이 범죄를 북쪽으로 100마일 떨어진 곳에서 저질렀다면 무기징역을 받았을 거요. 그것이 정의롭지 않겠소? 나는 이런 자를 완전히 보내버려야 밤에 잠을 푹 잘 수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 미국은 땅이 넓잖아요. 주마다 법이 다 달라요. 주마다. 지금까지 잘했어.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어. 사형 집행실에 전기가 들어오지 않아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어. <laughs> 전기의자에 전기가 안 들어와. 전기를 연결해야 하오. <laughs> 아, 이거 전기도 연결해줘야 돼? 여기가 발전기인가 보네. 교도소의 전기는 이 변전소에서 공급하고 있어. 이것이 전력망에서 전기를 끌어온다오. 아, 전기도 깔아줘야 되고, 공공시설 여기 있네요. 이렇게 깔아주면은 되는 건가요? 아이, 깔 때마다 돈이 많이 드네. 아, 그렇게, 아, 복도에만 깔면 돼요? 이렇게 많이 안 깔아도 되는 겁니까? 그래요? 가까운 곳은 알아서 그냥 배선이 되나 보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전기 의자는 특별한 전기장치로 전용선이 필요하오. 전력 케이블을 직접 연결해야 하오. 전기 의자에 전기 연결하기. 아, 이거는 다이렉트로. 아, 아저씨 여기도 부탁해요. 여기도. 전기 의자에는 좀 고전력의 전기가 필요하거든요. 피카츄 100만 볼트는 필요하기 때문에 이쪽에 설치도 마저 해주세요. 오, 됐어! 전기의자에 불이 들어왔어! 이제 나쁜 놈들을 처단할 수 있겠다. 네, 회장님. 거의 다 된 것 같소. 사형 집행실을 사용하기 전에 제대로 작동하는지 시험해야겠소. 아저씨가 앉아보시죠. <laughs> 아저씨가 시험해주시나요? 몇 초 동안 전원을 켤 테니 잘 작동하는지 보시오. 전기의자라. 오! 된 건가? 이런, 안 되겠어. 전기를 너무 많이 써서 발전기에 차단기가 내려간 것 같소. 뭐 갑자기 왜 영어를 하고 그래, 아저씨? 왜 갑자기 영어 하세요? First, we need to turn the power back on. 전력을 다시 되돌려야 하오. 발전기를 클릭해서 나타나는 메뉴에서 스위치 켜기를 선택해 발전기를 다시 켜시오. 그 다음 축전기를 3개 더 설치해서 전기 의자에 충분한 전기를 공급하시오. 축전기를 설치하라는데요? 한 개 $1000야? 아, 왜 이렇게 비싸 이거? 설치했고요. 여기서 이제 스위치 켜기. 됐나? 아, 축전기가 잠깐만. 미안합니다. 미안, 정전이 한 1분간 정전이 있을 예정이니 동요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전기공사 중입니다. 빨리빨리 설치해주세요. 이 야밤에 고생이 많으십니다. 공무원 아저씨. 자, 이제 올려볼까요? 스위치 켜기! 아, 오케이. 된 것 같은데? 전기의자 다시 시험하기. 전기의자. 스위치 켜기! 전화 왔어. 어우, 잘 되었어. 이 일은 다 끝난 것 같소. 아, 됐구나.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걱정하지 마시오. 자, 이제, 오!
이 사람이 아까 자기 아내가 바람 핀다고 해서 총으로 둘 다 죽여버린 그 아저씨죠? 그게 사형인가? 어떻게 오셨소? 너의 죄를 사하노라. 용서를 구하시오? 모르겠어요. 뭔가 해야 하지만 제가 저지른 일 때문에 살아갈 수가 없어요. 자수하시오. 당신이 무슨 일을 저질렀건 그 결과를 피할 순 없소. 당신은 양심에 따라 행동했소. 아, 자수를 했구나, 이 사람. 당신은 곧 신을 만나게 될 것이고 최후의 심판을 받을 것이요. 이제 사형집행 받으러 가는구나. 에드워드 롬지, 당신은 2명을 살해한 1급 살인 혐의로 유죄를 선고받았습니다. 그 벌은 사형입니다. 데스. 챕터 2 팔레르모. 아, 이거 스토리가 잘 돼있다. 그냥 감옥 운영하는 게임이 아니네. 불났어! 뭐야? 우리 시설물 중 하나에서 위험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무슨 위험? 불났잖아요 지금. 아이씨, 빨리빨리 소화기 가져오세요. 누군가가 교도소 주방에서 방화를 시도했습니다. 불을 끄고 더 이상의 사상과 발생과 피해를 막는 것이 시급합니다. 출발에 있는 비상버튼을 눌러 소방에 연락하세요. 화재가 교도소 전체로 번지기 전에 진압하세요. 아, 긴급에 소방차가 있나 보다. 소방, 소방. 삐뽀 삐뽀. 아, 이것도 이렇게 하는 건가? 아닌가? 된 겁니까? 오, 왔다 왔다 왔다. 소방차 왔다, 소방차 왔다. 왜 안 내리시는 거죠? 이분들. 소방수를 그쪽으로 이동시키려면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세요. H를 눌러 호스를 수동 조정한다고요? 아니, 소방관을 불렀으면 소방관분들이 전문가니까 아, 불을 꺼주셔야지. 왜 제가 하는 거죠? 자, 일로 오세요. 1조는 우측으로 침투하고, 자, 2조는 이쪽으로 침투합니다. 불 끄세요. 요렇게 끄는구나. 호스를 한번, 오케이. 제가 수동으로 조정할 수 있어요. 네. 자, 조심하세요. 자, 진입! 진입! 아이씨, 뒤쪽으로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모여있지 말고, 침투, 침투, 침투. 그렇지. 한 명 일로 오고, 한 명 일로 오고. 아이씨 일로 오고, 아이씨 일로 오고. 아이씨 왜 움직이질 않아? 말 안 듣네, 이분. 아이씨 뭐 하세요? 잔디에 물 주고 있나? 불을 끄셔야지. <laughs> 에, 불 나는 거 장난 없네, 이거. 감옥 만들기가 아니라 이거 소방관 시뮬레이터 아닙니까?
다 됐습니까? 이런. 자네 속에 생존자가 있어요. <laughs> 기침소리 리얼한 거 보소. <laughs> 이런 제길! 돈 팔레르모야. 하필이면 수감자들 중에서 마피아 두목이었거든요. 이런 두목이. 의사를 고용하세요. 그러면 식당을 정리하는 동안 의료진이 돈 팔레르모를 치료할 거예요. 이 식당을 깨끗이 치워야 해요. 불도저 도구를 이용해서 폐허가 된 식당과 주방을 철거하세요. 잔해를 모두 제거해야 해요. 아, 역시 CEO답게 많은 걸 알고 있군요. 자, 할 일이 많습니다. 일단 쓰레기장을 먼저 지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파괴는 뭐야? 아, 파괴 싹 정리하라고. 여기 이렇게 파괴 파괴 정리하기로 하고, 그리고 뭐야, 바빠 죽겠는데 뭐요? 이 건물들을 철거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시계 아래에 있는 버튼을 사용해서 시간이 빨리 지나가게 할 수 있습니다. 아, 그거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네, 알고 있어요. 이분들은 이렇게 하면 집에 돌아가나? 아, 알아서 돌아가네요. X 표시 눌리니까 알아서 돌아갑니다. 아, 고생하셨어요, 소방관 아저씨들. 부상당하셨네, 이분은. 빨리 가서 치료하시고요. 네. 식당 폐기물 치우고 있고, 주방 폐기물 치우고 있고, 의무실에 배치할 의사, 샤워실. 아, 여기 의무실이네. 아이고, 아이고, 여기 돈 팔레르모 누워있어. 돈 팔레르모 빨리 치료해줘야 돼. 의사, 닥터, 의사 양반, 의사 양반, 빨리. 내가 잘하니, 내가 잘하니. 빨리 치료해줘. 뭐야, 치료는 안 하고 어디 가는 거지? 의사 또 해야 되나? 주위에 다친 사람은 다 치료한다는데? 아, 한 명 더 해볼게요. 두 명 있어야 되나봐. 두 명, 두 명. 두 명을 고용했습니다. 저기요? 두 분 똑같이 생긴 건 기분 탓인가요? 자, 폐기물은 거의 다 치웠나요? 아, 오케이. 정리가 끝났습니다. 야, 정신없었다. 수고했습니다. 사상자를 확인해봅시다. 아, 누가 죽었나? 치료했네? 돈 팔레르모. 조직원들인가? 형님! 아, 형님! 내가 너희 중에 불을 지른 게 누군지 안다면 당장 목을 부러뜨려 버릴 거야. 하지만 난 갈 때가 되었고 이 빌어먹을 침대에서 죽을 거야. I'm dying. <laughs> 그리고 패밀리 사업도 있지. 뭐야, 아웃백 운영하시나? <laughs> 우리에게 남은 건 팔레르모라는 이름뿐이야.
아, 뭔가 비장한 스토리가 있어, 이 게임 안에. 둘 다 손가락, 가운데 손가락 올린 줄 알고 깜짝 놀랐네. 등 뒤를 조심해. 이게 끝이 아니야, 니코. 둘이 지금 세력 쟁탈하는구나. 지금 둘이 후계자가 되려고 지금 쟁탈전을 벌이고 있네. 먹을 것이 없으면 이 수감자들이 며칠 내로 담장을 무너뜨릴 거예요. 모든 깜빵동과 방에 교도관을 배치하세요. 교도소 주변 초소에 10명을 배치하세요. 이 정도면 당장은 충분한 힘의 과시가 될 수 있어요. 순찰도 돌라고 하고. 창고에 1명, 깜빵동에 2명은 있어야지. 각각 깜빵동에 2명씩은 있어야 통제가 될 겁니다. 의무실에 1명, 운동장에도 1명. 아, 오케이. 너 너무 많이 뽑았나? 교도관 순찰. 이렇게? 오케이. 꺾어지지가 않지, 왜? 이런 식으로 하나? 아, 오케이. 일단 주방을 다시 지어야 합니다. 여러가지 장비를 설치하고 요리사도 고용할 필요가 있고요. 그 일을 마치면 새로운 식당을 지으세요. 와, 할 일이 엄청 많아졌네. 자, 식당을 만들어야 돼요. 식당을 만들어야 되는데 건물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